알아두면 만족스러운 두서 있는 이야기. It's 알만두 타임! 알만두! 다들 커피 좋아하죠? 저도 살기 위해 하루에 한 번 커피 수혈을 받는데요. 그렇다면 여러분이 궁금할 만두한 커피 브랜드의 비밀스런 전략을 알아봅시다. 커피 브랜드 하면 바로 떠오르는 곳 어디죠? 네, 바로 스타벅스입니다. 스타벅스는 철저한 입점 전략을 세우는 것으로 유명한데요. 유동인구와 소비자의 소비 패턴을 신중하게 따져서 가게를 내놓는 것은 물론 장사가 잘 되는 곳이라면 같은 지역에 두세 개의 매장을 운영하기도 한다네요. 이 때문에 스타벅스가 들어선 곳은 커피가 잘 팔리는 곳이라는 공식이 성립됩니다. 그러다 보니 어떤 기업은 의도적으로 스타벅스 뒷골목에 입점을 몰빵하게 됩니다. 그것은 바로 어느 정도 예상하셨죠? 바로 이디야입니다. 이디야는 스타벅스 주변부를 공략해서 핫스팟을 쉽게 찾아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. 점심시간에 스타벅스에 갔다가 자리가 없어 바로 옆 이디야를 찾는 경우가 꽤 많았고 저렴한 가격 때문에 계속 방문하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. 실제 스타벅스 옆 매장이 다른 매장보다 매출이 잘 나온다고 하네요. 이러한 전략으로 이천십칠 년 이디야의 가맹점과 본사 매출은 약 팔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업계 매출 일 위 스타벅스 매출액인 일조 이천팔백억 원에는 약간 부족하지만 그 뒤를 바짝 쫓고 있는 거죠. 하지만 스타벅스 옆자리는 월세가 너무 비싸다는 단점이 있는데요. 이 문제를 극복하고자 이디야는 스타벅스 뒷골목이나 옆골목을 공략하게 됩니다. 도시 밀집 지역을 제외하면 스타벅스 없는 이디야가 많다는 의견도 있지만 초기에 입점 전략에 영향을 받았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알만두! 이처럼 재미있는 입지 선정 노하우가 또 있는데요. 횡단보도 주변에는 꼭 파리바게뜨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 요망한 파리바게뜨는 지나다니는 사람들을 빵냄새로 유혹하기 위해 환풍구를 길목으로 빼놓는 것도 모자라 모든 상권이 연결되는 통로인 횡단보도 주변에 입점을 해버린 겁니다. 제가 살이 찌는 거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. 이것도 모자라 감탄 떡볶이는 파리바게뜨 주변에 입점해 테이크아웃 전문점으로 이득을 봤다고 합니다. 전국의 파리바게뜨 매장이 고르게 분포하고 있다는 것은 다 이유가 있기에 파리바게뜨 인근에 입점함으로써 동반 매출 상승을 노렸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기업들의 재미있는 입지 전략이었습니다. 오늘의 결론은 우리가 살찌는 거는 우리 탓이 아니라 다 이 기업들의 요망한 입점 전략 때문이라는 거입니다.